One, two, three, to the four. Nice, four, one, two, three.
매불쇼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많은 분들 새로운 인연 만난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재산인 것 같고 기쁨인 것 같습니다.
전형적이다.
네. <laughs>
제가 이제 언제까지 매불쇼에 함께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두가 고용 불안입니다. 여기 계신 모두가.
네, 어제 이제 비정규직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는데 사실 가장 고용 불안한 사람이 접니다.
네.
2019년에 언제까지 함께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행복해하면서 그 순간을 즐기는 현장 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이성 기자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매불쇼 첫 방송 때부터 네, 같이 첫 방송 우연찮게 했습니다.
첫 방송이었죠. 예. 아, 어마어마했죠.
그때 당시에 첫 방송 하기 전에 우리 영진 선배님을 밖에서 잠깐 뵀거든요. 방송 들어가기 직전에 굉장히 뭐 벌레 보듯이 뭐야 보시고 아니 저 뭐 오늘 헤드라인 뉴스 전달 뭐 박수 타임 그러니까 뭐 준비 많이 했어요.
아, 아,
그래서 아 뭐 제가 열심히 했는데 아 좀 시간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변명하지 말고 아 날카롭게 아 차갑게 야 거의 뭐 드라이 아이스였거든요.
아, 그럼.
예, 아주 <laughs> 남자 진짜 근데 차가웠어.
남자니까. 남자니까. 예. 유진한테는 안 그러거든.
<laughs>
<laughs>
결국 이제 이 매불쇼에 여러분들이 사람이 모이고 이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사건을 만들고 그리고 그 사건들이 하나의 사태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앞으로 한국 사회에 정말 획기적인 영어를 좀 써서 말하자면 epoch making하는 정말 유의미한 새로운 뉴미디어 프로그램으로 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 야 거의 인민군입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예, 정영진 낙하산 임성수입니다.
아 기다리고 계셨어요?
예.
정영진 낙하산 무슨 뜻이죠? 아 요거 해명 들어가야 되는데요. 정확히 어떤 뜻이죠?
그러니까 난 그 일반인이잖아요, 사실.
네네.
그 뭐 솔직히 뭐 책 쓰지 내 책 여기 읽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사실 정영진 씨 빼고. <laughs> 근데 정말요?
오.
사랑해요.
아.
지금까지 제 코너를 갖다 이렇게 재밌다라고 해주신 분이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제 문제네요.
아, 재밌습니다.
네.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우, 네. 같이 한 게스트 중에, 예, 현진영 대 같이 나온.
우리에서 같이 하는 나는 나밖에 재밌는 애들이 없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아, 유진도 저희가 다 같이 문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신,
신나고
유,
유연한 사고로
마지막 신.
진짜 재밌는 매불쇼의 게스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항심 그러면 다 같이 항심 이렇게 봅시다. 늘 같은 마음으로 항심!
당신.